어, 사람들도 이게 신장 쪽 관련된 쪽에 가게 되면은 물을 많이 섭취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섭취를 해야지 몸에 있는 나쁜 것들이 빨리 빠져나가거든요. 특히 결석이라든가 이런 있는 애들도 실질적으로 물을 많이 섭취를 시켜줘야 돼요. 어, 사료도 있죠. 예, 사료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사료가 얘네들의 그 음식에 대한 음식을 먹게 되면 사람은 피에이치라는 게 변하거든요. 알칼리, 우리가 이제 뭐 알칼리성, 산성, 뭐 이렇게 중성, 뭐 이렇게 가기 때문에 신장용 사료를 먹이면은 그거에 대한 delay는 시켜줄 수는 있는데 사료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얘가 신장이 안 좋다 그러면 주기적으로 수액 맞추세요. 예. 그게 얘가 살리는 기, 지름길이에요. 그 다른 뭐 약 먹고 이런 다 하나 필요 없어요. 그냥 수액 맞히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안 되면은 실질적으로 뭐 강제 급여를 해서 물을 먹이시든지 그렇게 해서 해야지 나중에 신장 쪽에 관련돼서 재발을 잘 안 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먹는 경우에는 요즘 애들 굉장히 탈수 지수가 높아요. 강아지 때도 벌써 탈수 지수가 굉장히 높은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얘네 그냥 두고 보면 얘는 어딘가 병이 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신장 쪽은 그렇게 해서 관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어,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되냐고 어, 나와 있네요. 이건 그냥 적당히 주시면 됩니다. 예. <laughs> 세 끼 나눠 먹이셔도 되고 두 끼로 먹이셔도 되고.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 어릴 때는 애기잖아요. 애기는 이 소량 여러 번 나눠 먹이시는 게 제일 좋은데 기본적으로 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크면은 위도 커지기 때문에 한 번 주실 때 막 무리한 용이 아니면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로 횟수를 제한하시면 되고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영양제 관련돼서 나타나는 것들은 어 지금 성분을 보면은 제가 제일 추천해 드리는 영양제는 그, 네, 대웅, 대웅제약에서 나오는 그 임팩타민 펫이 제일 괜찮아요. 거기에 함량 성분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영양제를 이렇게 보실 때 뭐, 뭐, 이거 뭐, 이게 뭐 들어가고 저게 들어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정확한 영양 효소, 예, 영양 원소가 미량 얼마나 정확하게 들어갔는지 표시되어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기존에 있는 애들은 대부분 뭐 다 들어갔다고는 쓰죠. 예. 근데 그냥 홍삼맛 음료 먹는 느낌인 거예요. 애들이 홍삼을 먹이는 것보다 홍삼맛 음료 같은 거를 먹이시면서 영양제라고 일단은 표시되어 있는 애들이 제품이 많아요. 예전에는 미국 쪽 관련되어 있는 영양제들은 함량 표시를 정확하게 해놔요. 한 알에 함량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거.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런 쪽 위주로는 제가 보기에는 미국 쪽 있는 영양제가 좋긴 한데 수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있는 것 중에서는 그 임팩타민 펫 먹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름철에 관련돼 있는 음 뭐 건강관리법이라고 하기에는 딱히 뭐 그거는 없고요. 뭐 더운데 너무 많이 지나다니거나 직사광선을 받으면 사람하고 똑같아요. 열사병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햇볕이 강할 때는 안 나가시는 게 좋고요. 실질적으로 예전에도 노령견 같은 애들이 뭐 이런 카페에다가 잠깐 맡겨놨는데 어, 밖에 청소한다고 한 1시간 정도 놨더니 애들이 예, 열사병에 걸려서 간이랑 신장 다 망가져가지고 죽은 케이스들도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직사광선 있는 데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